귀여워. 안녕하세요, 케빈플랜츠입니다. 오늘은 제 하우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사실 제가 기존에 keeping장에 있었을 때에는 거기에서는 이제 다육이랑 같이 키우는 그런 keeping장 하우스에서 지냈기 때문에 환경이 좀 잘 맞지 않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비용도 비용이고 제가 키우고 싶었던 아이들을 키우려면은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한 10평, 20평 정도 되는 하우스를 알아보려고 했었는데 그런 하우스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지금 이렇게 큰 50평이나 되는 하우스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 하우스는 이번에 새로 지은 하우스인데, 오늘 이렇게 하우스를 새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번 달 12일 날에 호키포키님이랑 라이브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 채널에서 먼저 소개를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급하게 좀 준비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정리가 좀 안 된 부분들이 좀 많았어요. 본업을 하면서 이쪽은 케빈플랜츠 일을 하는 거는 부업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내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이 많아서 좀 정리가 잘 안 됐던 부분들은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쪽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하우스 같은 경우는 약간 반 스마트 하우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요즘 같은 하우스들은 다 이런 컨트롤러가 있어서 상부 개폐도 할 수 있고 측면도 개폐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전등이라던가 그 선풍기 팬들들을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온도랑 그리고 이제 시간 이렇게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요즘에 이제 스마트 플러그가 좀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플러그도 연결을 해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이제 팬도 작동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저는 추가적으로 스프링클러도 설치를 했어요. 스프링클러를 설치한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여기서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없고 본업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못 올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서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해서 제가 오지 못했을 경우에 이제 스프링클러로 이제 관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제 같이 식충식물을 하고 있는 프렌치홀리 싱글싱글님께서 저한테 조언을 좀 해주셔가지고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게 되었습니다. 네, 한 번씩 제가 작동을 하는 거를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동으로 해놓으면은 이제 열림, 닫힘 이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수동으로 이제 작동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보통은 이제 자동으로 해가지고 타이머를 맞춰 놓는데, 지금은 한번 돌아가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수동으로 잠깐만 한번 켜볼게요. 수동으로 해놓고 여기 열림을 해놓으면 지금 밖에서 보시면은 이제 바깥에 지금 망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나요? 저렇게 올라가게 해서 온도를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측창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을 저는 타이머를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아침 되면 문이 열리고, 그리고 저녁 6시나 7시 제가 맞춰놓은 시간이 되면 그때 다시 문이 닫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지금 밑에 같은 경우는 지금 측창으로 되어, 여기도 좀 측창인데 내부 쪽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이불이라고 지금 저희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측면에도 이렇게 이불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상부 쪽에도 이불이 있습니다. 원래는 180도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평선을 맞춰가지고 이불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금전적인 부분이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어서, 식충식물 같은 경우는 일반 관엽식물이랑 다르게 겨울에는 가온을 해줘야 되는 아이들도 있지만 필요로 하지 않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보온 쪽을 관엽식물보다는 좀 하위 버전으로 맞추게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시간을 맞춰놨기 때문에 아침이 되면은 저 부분 열려가지고 개폐가 되고, 저녁에 되면은 다시 자동으로 닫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거는 아까 스마트 플러그를 연결해 놨다고 했잖아요. 저 스마트 플러그를 연결을 해놔서 상부에 있는 팬을 핸드폰으로 작동을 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어요. 보시면 하우스 환풍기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저기 상부 쪽에 있는 팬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좀 큰 팬을 달아놨어요. 여기가 여름에는 또 환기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좀 큰 팬으로 달아놨는데, 제가 하우스가 자리가 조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밑에 보시면은 저기 콜로카시아 애들 바람에 이렇게 흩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논 한가운데에 있어서 이쪽이 바람이 정말 잘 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온도 걱정을 좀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마음이 좀 놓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프링클러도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 스프링클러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누르게 되면 상부에서 스프링클러로 인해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영상에는 물이 나오는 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다시 꺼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시간대에 스프링클러를 작동할 수 있게끔 스마트 플러그로 설정을 해놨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사용하기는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앞에 설명이 너무 많았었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지금 아직 설정은 아직 못 해놨어요. 물 생활도 했었어 가지고 그때 아이디어를 얻어서 로디 필터라는 거를 한번 제가 어느 아시는 분에게 의뢰를 해가지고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필터의 종류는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로우 필터랑 DI 필터, 그리고 카본 필터, 침전 필터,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지금 이쪽으로 물을 집어넣어서 다시 나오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해외 같은 경우는 TDS 수치를 0으로 맞춰놓고 아이들에게 관수를 해줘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액체 비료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그 0.000 ppm? ppm 아닌데? 아무튼 그 숫자에 맞춰가지고 해주게 되는데, 그거를 좀 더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저는 해놨고요. 이건 아직 설치는 아직 못 해놨어요. 오늘 다른 것도 정리를 하는 게 또 너무 많아가지고 이 부분은 나중에 설치를 해가지고 따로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면은 지금 제가 키우는 식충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저면관수로 이제 보통 베이스를 저면관수로 해주는 애들이 많아요. 저면관수 베드를 해놓고, 그리고 여기 쪽에 제가 타공을 또 따로 해놨어요. 나중에 물을 채워놓고 아이들을 이제 관수를 해준 다음에 나중에 이쪽에도 보시다시피 이제 침전물들이 좀 쌓이게 돼요. 더러운 물들을 쌓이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타공을 해서 나중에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물이 빠지는 구조예요. 지금은 이제 바닥으로 바로 빠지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호스를 연결을 해가지고 물을 청소를 할 때 좀 쉽게 해주려고 만들어 놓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도 제가 좀 키가 좀 큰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900cm 정도 높이로 해서 제가 작업을 할 때 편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1000에 이제 1500 정도 사이즈 되는데, 이 사이즈도 제가 저 조건에 맞춰 가지고 쓸 수 있도록 이런 테이블을 지금 제가 찾아보려고 했었었는데 저한테 맞는 테이블이 많이 없어서 제가 직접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밑에 부분은 이제 아연 각파이프로 이제 뼈대를 만들었고요. 그 위에는 이제 방부목을 이제 깔아 가지고 무게를 하중을 이제 지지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다가 이렇게 저면판을 얹어서 사용을 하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아직 이쪽에 앞쪽 부분은 아직 빈 공간들이 되게 많은데 나중 되면은 채워지는 건 금방 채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집 안에랑 그리고 또 저희 집 방 안에서도 키우고 있고, 그리고 지금 몇몇 아이들은 좀 처갓집에서도 키우고 있어서 그 아이들을 다 갖고 오게 되면은 자리는 금방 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은 제가 이제 피트모스를 해면을 하려고 일부러 따로 빼놓은 공간인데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압축으로 된 압축 코코피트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압축된 피트모스예요. 가격이 50리터짜리랑 250리터짜리랑 가격 차이가 꽤 커서 식재를 해줘야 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포대로 주문을 해서 여기서 위쪽에서 해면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면을 해줄 때에는 압축된 아이들을 잘게 부셔서 여기에다가 이제 펄라이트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물을 뿌려줘서 어느 정도 이제 해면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쓰고 있습니다. 피트모스 해면이라는 게 이런 과정들을, 일련의 과정들을 해면이라고 해요. 압축된 아이들을 꺼내서 부숴준 다음에 펄라이트를 섞어서 물을 먹여줘서 사용하기 전까지 준비하는 과정을 이제 해면 작업이라고 합니다. 네, 또 이쪽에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사라세니아들을 제가 많이 모아놨어요. 저도 이제 주로 키우는 아이들이 끈끈이 주걱, 벌레잡이 제비꽃, 그리고 파리지옥, 그리고 사라세니아 이렇게 있는데, 사라세니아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으면서 이제 키워보는 아이들인데, 사실 이런 아이들을 좀 키우기 위해서 이런 하우스를 얻은 것도 이유이기도 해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직광을 매우 좋아하는 아이들이라서 하우스에서 키우기에 정말 적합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사라세니아 리어 윌커슨이라는 아이인데 정말 포낭이 크죠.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시타시나라는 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통발 구멍이 있어요. 자생하는 환경이 물에 우기가 되면 물에 잠기게 되는 환경인데, 그때 이제 작은 물고기들이 들어와서 못 나가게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이게 지금 꽃이 다 시든 건데 사라세니아도 교배가 가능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셀프라고 써놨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주디스 핸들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셀프로 수정을 시킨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셀프로 좀 해놨어요. 존 다비드 킹 아드리안 슬랙.
오늘은 그냥 하우스 설명을 해드리는 날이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하우스 설명만 해드릴 거고, 자세한 아이들 설명은 나중에 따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쪽에는 또 파리지옥이 있는데 꽃대가 지금 올라와서 꽃이 피어 있잖아요. 사실 지난번에 제가 파리지옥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었을 때 파리지옥 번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꽃대꽂이도 가능하고 잎꽂이도 가능하고 그리고 씨앗으로 이제 파종하는 방법으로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은 지금 꽃대를 남겨놓은 이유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레드 피라냐, BOE, BCP. 지금 이 아이가 BOE, BCP끼리 교배한 아이인데, 그 교배한 아이를 레드 피라냐라는 또 빨간 색깔 파리지옥을 같이 교배를 한번 시켜줘 봤습니다. 그래서 교배 이력을 제가 간단하게 남겨놔 봤고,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 나중에 이제 씨앗이 맺힐 텐데, 씨앗도 나중에 파종을 해가지고 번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씨앗이 좀 맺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몇몇 레드 피라냐 아이들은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고, 지금 이 아이들도 꽃대가 지금 올라와 있는데 다 수정을 시킬 아이들이라서 일부러 남겨놨습니다. 저쪽에도 보시면은 이따가 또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꽃대가 되게 많잖아요. 같은 중복종인 아이들은 꽃대를 일부러 남겨놔서 한번 다른 아이들과 한번 교배시켜서 어떤 아이들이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궁금해서 한번 남겨놨습니다. 옆에 아이들은 이제 겨울에서 동면을 이제 막 깬 아이들인데요. Typical 아이들이랑
잠깐. 보여주고 내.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겨울 동안 동면이 끝나고 이제 새로 올라오는 파리지옥 아이들이에요. 아직 크기는 작은데 벌브가 커서 올 여름에서 가을 정도 되면은 또 엄청나게 커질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쪽으로 오시고, 여기 비닐하우스 안에 또 작은 비닐하우스를 또 제가 설치를 해놨어요. 이거를 설치를 해놓은 이유는 사실 제가 네펜데스 같은 경우는 별로 관심이 많이 없었었는데 이번에 하우스가 생기면서 네펜데스도 같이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온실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거는 네펜데스 같은 경우는 습도가 되게 중요해요. 습도가 낮게 되면은 포충낭이 시들고 말라버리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또 작은 온실 안에 또 작은 비닐하우스를 또 만들었습니다. 근데 아직 제가 네펜데스를 이번에 처음 시작하는 거라서 너무 초라하게 많이 없을 겁니다.
네펜데스만이 없죠. 저기 앞에 보이는 아이들은 일반 ventrata라는 종류고요. 그리고 생수테, 이 아이들은 이제 생수테인데 생수테도 제가 번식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 keeping장에서는 번식이 잘 됐어서 여기서도 아마 번식을 해서 나중에 primuliflora랑 이제 습지대에서 사는 그런 벌레잡이 제비꽃 아이들을 좀 테라리움 형식으로 꾸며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하려고 해봅니다. 또 이 아이들은 헬리암포라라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이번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사실 이 아이를 보고 정말 너무 이뻐서 다시 네펜데스를 한번 키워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아이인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펜데스는 습도 관리를 좀 많이 해줘야 되는 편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흥미를 좀 잃게 됐었어요. 그리고 자라는 속도도 벌레잡이 제비꽃이나 그리고 이제 파리지옥만큼은 보다도 느린 아이들이라서 제가 안 키웠었는데, 이 아이를 보고 예진식물원 예진 사장님이 키우신 아이를 보고 매력을 느끼게 돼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무니 미라빌리스라는 아이예요. 네펜데스 무니종인데 가든킹님에게 입양을 받았는데 관리를 되게 잘 해주셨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하우스로 오면서 습도가 너무 낮아져서 얘가 지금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상태가 꾀죄죄하기는 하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좀 적응을 좀 시켜서 나중에 회복되면은 이쁜 포충낭이 나올 텐데 그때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부분은 많이 보여드릴 게 없어서 아직 나중에 안쪽에다가도 철제로 된 테이블을 짜서 착착착 쌓아서 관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마지막 존은 이제 끈끈이 아이들이 모여있는 존입니다. <laughs> 제가 끈끈이 주걱을 제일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끈끈이 주걱의 매력은 이제 블링블링하게 맺히는 보석 같은 그런 점액질인데, 아이들이 지금 점액질이 지금 다 죽어 있어요. 이번에 하우스를 옮기면서 애들이 타격을 좀 많이 입어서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다시 습도를 맞춰줘서 다시 블링블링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기가 얘네들은 이제 비나타 애들 잎꽂이로 번식시킨 아이들이에요. 촉수가 엄청 많죠. 그리고 여기는 레드 필리포미스.
빨간 색깔로 자라는 종류인데, 저렇게 뒤쪽에 보이시는 아이들처럼 초록 색깔로 자라는 애들이랑 빨간색으로 자라는 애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저는 이렇게 빨간 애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지금 잎꽂이로 해놓은 상태인데 올 겨울에 한번 동면을 한번 마치고 나면은 저희 뒤쪽에 있는 아이들처럼 멋지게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 보이시는 게 필리포미스 꽃대인데 <laughs> 꽃대가 정말 길죠? 혹시 그거 아세요? 이런 파리지옥이나 그리고 끈끈이 주걱 같은 아이들은 벌레들의 도움으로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인데, 벌레들이 얘네들 묻으면은 벌레들을 잡아먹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꽃을 위로 피우면서 이제 진화를 했다고는 하는데, 지금 카펜시스나 다른 끈끈이 주걱 같은 경우는 잎이 이렇게 많이 작잖아요. 근데 필리포미스는 잎이 되게 길어요. 이렇게 길기 때문에 어중간한 길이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저렇게 큰 꽃을 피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쪽에 앞에 있는 아이들은 카펜시스라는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있는 애들은 인터미디어, 그리고 여기는 비나타. 아이들 상태가 지금 아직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드로소필름도 있고 레지아, 그리고 화려한 꽃을 보여주는 레니포미스, 그리고 이쪽엔 또 비나타. 필리포미스가 동면을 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봄철이 되면은 이렇게 고사리처럼 올라오는 것처럼 이렇게 똘똘똘똘 말려서 이렇게 잎이 펴져요. 아이들이나 이제 어른들한테도 인기가 좋더라고요. 마른 잎들은 다 떼어내줘야 돼. 원래 성격상 이렇게 더러운 거는 못 참는데 관리를 다 해줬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해줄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는 물량이 많아졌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관리를 좀 해줬을 때 이쁘게 찍어서 한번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와, 이쪽도 제가 겨울 동안에 번식을 좀 많이 시켜놓은 아이들이에요. 요즘에 핫한 파데노 귀게도 있고 헤테로세팔라, 얘네들 다 귀게 종류인데, 보시면은 왜 흙밖에 없냐고 생각하실 텐데 이 아이들은 아시다시피 흙 안에서 포충 활동을 하는 애들이라 지금 또 번식 중인 아이들이라서 올라온 부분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여기도 한 몇 달만 지나면 이 통이 빼곡하게 자랄 정도로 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끈끈이 주걱 아이들 씨앗으로 파종한 아이들인데, 스나이더리도 교배종이에요. 근데 일반 스파출라타보다는 좀 잎이 길고 주걱처럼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뻐서 저는 좋아하는 종입니다. 그래서 꽃이 생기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파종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헤라클레스라는 종도 있는데, 헤라클레스 많이 들어보셨죠? 끈끈이 주걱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지난번에 헤라클레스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이렇게 씨앗으로도 파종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고 처가떼기도 하나 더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해밀톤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 찍기로도 번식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대량으로 입양을 했다가 뿌리들만 혹시나 몰라서 피트모스 밑에다가 다 심어놨었는데 이런 식으로 좀 하나씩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빼곡해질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들은 파리지옥들을 다 모아놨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리지옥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 드라큘라, 스타 뭐 이런 식으로 같은 종류들은 제가 좀 모아놓고 한가운데 모아놨고요. 뭐 갭티스, 에일리언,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름표가 있죠. 레드 피라냐랑 에일리언이랑 교배를 시켜놨습니다. 에일리언 같은 경우는 잎 트랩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은 종입니다. 파리지옥도 종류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트랩이 큰 대형종을 좀 선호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트랩이 커지는 종류가 되게 많고요. 대표적인 종류로 DCXL이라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이제 DCXL인데 지금 아직은 트랩이 좀 작은데 조금 더 있으면 트랩이 많이 커질 겁니다. 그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지난번에 파리지옥 아이들 그 번식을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다 꽃대꽂이 해놓은 아이들이에요. 신기하게 파리지옥 같은 경우는 꽃대꽂이를 해놨는데도 잘랐는데도 이렇게 꽃이 피더라고요. 많으면은 뭐 한 열대 촉도 한 꽃대에서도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기대를 해서 꽃대꽂이를 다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욕망의 레드 피라냐 꽃대꽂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붉은 색상이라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잎끝이 좀 탔는데 나중에 번식해서 올라오게 되면 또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은 작은 사라세니아 아이들이 지금 커가고 있고요. 시타시나 종류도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부분은 제가 작년에 파종을 한 아이들이에요. 수입법이 바뀌는 바람에 조금 아이들을 구하는 게 어려워져서 이제 올해 가을 겨울 때부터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씨앗을 조금씩 수입을 해볼 생각입니다. 사라세니아 같은 경우는 자라는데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느린 종류라서 씨앗을 미리미리 파종을 해놓고 있어야지 매년 이쁜 아이들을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 아이들도 파리지옥인데 아이들이 아직 적응을 하고 있는 파리지옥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케빈하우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기존이랑 촬영하는 방법을 좀 다르게 하려고 오늘 생각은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저를 아시는 셀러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제가 이렇게 말을 잘 못하지 않는다는 거를 아실 텐데 다음에는 조금 더 대본도 준비를 해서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바!